안녕하세요. 비상금 마련 전문 정식 업체 체리뱅크입니다. 비상금 상담을 바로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댓글에 정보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들어 유난히 자잘한 지출이 겹쳐서 현금 흐름이 막힌다는 분들 많으시죠? 카드값, 공과금, 보험료에 더해 식비나 자녀 교육비, 약속까지 잡히는 날이면 한 번에 나가는 돈이 생각보다 꽤 큽니다. 특히 월말이나 카드 납부일 전후로 자금 여유가 없을 때 대출은 부담스럽고 현금 서비스는 꺼려지는데 당장 오늘 필요한 돈이 생기는 경우 정말 난감해지곤 합니다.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오늘 안내드릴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신용조회 없이 기록에도 남지 않으며 5분에서 10분 사이로 빠르게 입금까지 가능한 이 방법을 정식 등록된 안정적인 방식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소액결제는 우리가 평소 자주 이용하는 배달앱, 편의점, 쿠팡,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휴대폰 번호 인증만으로 간편하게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이때 사용되는 금액은 통신사에서 미리 부여한 소액결제 한도에서 빠져나가며 결제 금액은 다음 달 통신요금에 합산 청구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한도는 보통 월 최대 100만 원까지 부여되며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도 많지만 사실 이 한도는 현금처럼 활용 가능한 비상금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소액결제 한도는 콘텐츠 이용료 한도와는 별도로 관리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합산하면 최대 200만 원까지도 활용 가능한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무직자, 프리랜서, 저신용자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 대출이 아니므로 신용도에 영향이 없다는 점, 또한 일부 연체나 미납 이력이 있어도 가능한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진행 절차도 매우 간단합니다. 상담을 통해 본인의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하고 해당 한도 내에서 결제를 진행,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당일 입금으로 받아보는 방식입니다. 체리뱅크는 자금 마련을 전문으로 하는 정식 등록 업체로 365일 24시간 연중무휴로 운영되고 있으며 업계 최저 수수료, 빠른 입금 시스템을 자랑합니다. 전화, 문자 모두 상담 가능하며 정식 등록된 업체로서 많은 고객분들의 후기를 통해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언제든 진행 가능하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체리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